안녕하십니까. 이번에 고1 정규반 맡고 있는 김창영 강사입니다. 일단은 저희 방학 커리큘럼에 대해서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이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일단 저희 방학 전 일정, 그러니까 이제 시험 끝났는데 이제 방학 전에 조금 시간이 남죠. 그때 이제 연합정규반이라 하면 이제 외대부고가 아닌 학교들 같은 경우는 이제 7월 11일, 14일 이렇게 두 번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되고요. 이제 외대부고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하던 대로 7월 12일 토요일에 이제 1회로 진행이 됩니다. 요 두 반이 이제 방학 전 이렇게 두 번, 한 번 정도는 서로 다르게 일단 진행이 되고요. 이 방학 시기 제가 보니까 7월 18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방학 개강을 토대로 요 날부터 이제 월금 저녁 6시부터 10시로 이제 합반에서 진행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커리큘럼에 관련돼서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방학 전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연합정규는 기하 이제 2회차로 이제 2차 곡선 나가고요. 그다음에 이제 외대부고 학생들은 확통에서 중복조합 심화로 나갑니다. 요시 이제 실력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들이 기하를 아직 많이는 안 해봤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물론 이제 어느 정도 어려운 문제도 나가긴 하지만 조금 이제 정의와 어떤 식으로 이제 문제 유형이 나오는지부터 이제 차근차근 보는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요. 이 외대부고 같은 경우는 기하가 연합정규는 2학년 때 보통 이제 기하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외대부고는 보니까 확통이 좀 더 먼저 있어가지고 확통을 이제 1회차로 진행을 하고, 확통 단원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게 이제 여러 가지 순열이랑 중복조합이거든요. 근데 거기를 제가 이번에 딱 선택을 한 이유도 우리 아이들이 이번에 시험 보는 게 바로 이제 순열과 조합이죠. 그래서 그거의 연장선으로 바로 이제 안 까먹은 상태에서 어떻게 확통해서 조금 더 심화로 이제 전개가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이제 얘기를 해주고자 해서 1회차로 이제 중복조합 일단 심화 이렇게 이제 진도를 해놨고요. 이제 방학 전 일정 끝나고 나면 방학과 시작으로 이제 아이들이 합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합반하고 나서는 이제 대수를 이제 나가게 되고요. 이제 대수 심화를 나가게 되면 우리 아이들 공통수학 2는 그럼 바로 당장 이제 학기에 시험 범위인데 어떻게 하느냐? 그건 저희가 이제 심화 특강으로 따로 빼놨어요. 그래서 커리 자체는 이제 대수 심화로 나가되, 제가 이제 뭐 방학 때도 제 수업을 수강하셨다면 아시겠지만 선행 누적 워크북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미적 1, 2, 이제 확통까지 그런 것들을 이제 문풀로 숙제로 이제 어느 정도 리마인드 시켜주는 식으로 진행이 되고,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메인 파트는 대수에 대하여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된다. 그래서 정규 때는 그렇게 조금 선행과 플러스 메인으로 대수 이렇게 진행이 되고, 요 공통수학 2 화목 오전 타임에 있습니다. 홈페이지 보시면 아실 텐데, 그때 같은 경우는 only 공통수학 2만 심화로 내신 대비로 이제 진행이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이제 단기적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
일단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회차별 커리큘럼 같은 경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교육과정을 그대로 따르지는 않았어요. 이제 교육과정 순서대로라고 하면 요 이제 8, 9회차 때 이제 지수로그가 사실은 맨 앞에 오는데 이제 삼각함수부터 일단 이렇게 진도를 나가놨습니다. 왜냐면 삼각함수가 가장 어려워요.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데 우리 아이들이 가장 뭔가 열정적이고 가장 이제 수업을 열심히 들으려고 할 때가 언제냐? 제 경험상 이제 강의 초반입니다. 1, 2회차에서 제일 아이들이 열심히 하기 때문에 요때 일단 어려운 개념들을 먼저 나가고 이제 그 다음에 지수로그 같은 경우는 물론 어느 정도 개념이 있지만 계산량이라든지 뭔가 이제 외워서 푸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뒤로 이렇게 바꿔서 진행이 됩니다. 뭐 사실 교육과정적으로는 크게 상관없습니다. 다음에 제 진도 교재고요. 뭐 이제 정규반 이미 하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있으실 겁니다. 창스킬러고, 제가 이제 언어 유희를 좀 좋아하는데 이게 의미가 킬러 문항들을 이제 제가 뽑았다 해서 창스킬러인데, 이제 창스킬, 제가 만들어 놓은 이런 이제 스킬들을 토대로 어떻게 푸는가를 알려주는 이제 메인 진도 교재로 이제 일단은 수업이 진행이 되고요. 그다음에 우리 아이들이 매번 수업 올 때마다 테스트 보고 이제 숙제도 매번 해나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개별적으로 틀렸던 문항들 모두 다 이제 개인별 오답노트, 스피어 오답노트로 이제 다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까지 이제 제 컨텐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 지금부터 이제 수업에 대한 특징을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 수업에서 가장 중요하게 제가 여기는 부분은 선택의 이유입니다. 제가 어떤 문제를 풀 때, 저도 이제 수학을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 이 문제 이렇게도 풀 수 있네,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게 이제 저만의 풀이가 되면 아이들에겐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시험장 가면 어차피 우리 아이들이 그 생각을 못 해낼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떤 문항을 풀든 간에 그 풀이를 왜 내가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지 타당한 이유를 설명을 해줍니다. 어떤 문제를 풀어갈 때 이 순간 나는 어떤 의심을 하고 있었고 어떤 조건을 보고 어떤 생각을 했으며 어떤 방향성으로 내가 좀 고민을 하고 있었다, 이런 것들을 수업 때 최대한 많이 표현해 주려고 해요. 그렇게 하면 우리 아이들이 공감이 생기게 됩니다. 아, 나였어도 저렇게 풀 수 있었겠네. 아, 선생님이 이렇게 나올 때는 이런 식으로 푼다고 얘기를 했던 그런 룰 같은 걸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 나도 이 룰을 알고 있었다면 이렇게 풀 수 있었겠다 라는 공감을 할 수 있게 되고, 이 공감을 토대로 실제 우리 아이들이 시험장에 가서 학교에서 시험을 볼 때 스스로 풀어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바로 성적 향상의 비결이라고 볼 수 있고, 우리 아이들이 또 이제 실력을 향상시켰더라도 실력대로 또 시험 점수가 안 나오죠. 거기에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실수인데요. 이 실수를 없앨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최상의 풀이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특히 고1 수학 같은 경우는 원래 계산이 많아요. 왜냐면은 수학 자체가 어렵지가 않습니다. 고2, 고3 뭐 미적분 배우면 애초에 개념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 내면 적당히만 내도 어려운데 고1 수학은 솔직히 막 그렇게 깊이 있는 학문은 아니에요. 그래서 변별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문항 자체들이 굉장히 난잡해지고 복잡해져서 그냥 계산력을 엄청 요하게 돼서, 그래서 실제로 계산을 되게 잘한 학생들이 실력에 비해 점수가 잘 나오는 이제 그런 현상들이 발생하곤 하는데, 그럴 때 이제 우리 아이들이 실수를 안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미 이제 제 수업을 들어봤던 학생들이라면 누구나 잘 알겠지만 바로 이 최상의 풀이입니다. 가장 효율적인 방법, 그리고 우리 아이들조차도 스스로 적용해낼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 줌으로써 이제 계산량도 줄여주고 시험 시간도 남게 해주고 그런 식으로 실수도 줄여줘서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본인 실력대로 나올 수 있게끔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제 구성이고요. 수업은 일단은 시작하면 바로 테스트 진행합니다. 이제 외대부고 같은 경우는 따로 이제 또 외대부고 테스트로 또 진행이 되고 있고요. 뭐 당연히 과제 매번 나가고 그걸 틀렸을 때, 이 위에 두 개 걸 틀렸을 때 개인별 오답노트 모두 이제 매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클리닉 같은 경우는 저희가 1시 반부터 5시 이렇게 3시간 반이죠. 이렇게 클리닉이 일단 진행이 되고 있고, 현강 클리닉에 오고 나서 바로 이제 숙제 잘 마무리하고 이제 정규 커리를 듣는 걸 좀 추천을 드리지만, 뭐 불가피하게 우리 아이가 시간이 안 된다, 그래서 클리닉을 현강으로는 좀 어렵다 하면은 괜찮습니다. 언제든 24시간 온라인 클리닉으로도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저에게 이제 개별적으로 다 질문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이제 제가 대답을 해줄 때 웬만하면 다 하루 이내에는 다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아이들의 이제 궁금증을 최대한 빨리 해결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관리 시스템이고요. 이 우측에 보이시는 게 제가 현재 나가고 있는 성적표입니다. 어머님들께서 이제 매번 수업이 끝나시면은 이제 테스트 본 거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뭐 그래프 추이며 뭐 오답률이며 나간 이런 성적표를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 당연히 뭐 성적표 오답노트 발송되고 뭐 클리닉들 다 진행되고 있고요. 아무래도 또 저희 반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수학을 워낙 또 잘하고 잘하다 보니까 또 자기주도적으로 하는 아이들도 많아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 봤을 때 내가 풀다 보니까 이런 유형이 좀 부족한 것 같다라고 이제 저에게 또 얘기를 해주면 이번에도 뭐 역행렬 관련된 유형을 조금 뽑아달라 해서 제가 개별적으로 또 뽑아주곤 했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무한히 추가 문항들 제공이 가능하다. 그다음에 이제 종강할 시 당연히 이제 누적 오답노트 본인이 틀렸던 거 다 나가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이들이 많이 틀렸던, 나는 맞췄더라도 다른 아이들이 많이 틀렸던 문항들도 다 제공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요번부터 좀 바뀐 게, 제가 이제 아이들이 숙제를 미제출할 경우에 무조건적으로 클리닉에 강제 참여를 하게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 이제 요때 이제 와가지고 못했던 숙제에 대한 체크와 이제 그걸 완료하고 나서 어머님께 문자까지 이렇게 제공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1등급이 될 수는 없지만 누구나 1등급이 될 수 있다. 제 교육 이념이자 모토고요. 어떤 분이든 간에 이제 제 수업을 수강을 하셨을 때 어떻게든 1등급이 나올 확률을 최대한 높여주는 강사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